네.
오늘 생일인 거 알아요?
네.
시, 박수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정승건 생일 축하합니다. 후하세요. 후 불어. 다 불어 빨리. 와, 또. 또 불어, 또 불어.
생일 축하합니다.
<laughs> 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정승건 생일 축하합니다. 또 불어. 또, 또. 또 여기. 와, 박수. 생일 축하해, 정승건.
네.
어.